이게 즐기는 거예요.
맛있게 드세요.
잘 먹겠습니다.
와, 와,
맛있어요?
오, 아, 그러니까 여러분 꼭 10번 씹어 먹어요. 와, 와, 와.
삼겹살.
아, 너무 맛있다.
아니,
맛있어.
껴서.
영탁아, 맛있어, 고기.
대박이에요.
혹시 이러고 고기 먹나요?
마지막 수업은 고기 파티인데 10분 하면 안 되죠?
아, 그래도 1시간 정도는 해줘야지 넉넉히 먹잖아요. 먹잖아요.
그래, 영탁아.
고기 듣고 흥분해서 그래요.
네, 왜요? 왜?
그거 다 때려 부시면 어떡하니?
아, 나 이건 내가 한 게 아니잖아. 아, 진짜.
자, 여러분이 지금 4가지를 성공했기 때문에 마지막까지 미션을 성공하면 오늘 수업은 깔끔하게 성공으로 마무리가 됩니다.
오케이.
영탁이 강아지 코 개코를 했어. 자, 일어나주세요. 힘들어?
아니야?
지치는 것 같은데요? 아니죠, 아니죠.
갑니다.
이제 마지막 수업이야.
마지막 수업.
지칠 리가 없어.
이거는 어느 정도가 적당할까요?
아니, 뭐가 됐든 3시간만 하지 마.
아, 그럼요, 그럼요.
하나, 둘, 운으로 갈게.
야, 진짜 저 중에 3시간 나오면
운으로 갈게. 운으로 갈게. 운으로 갈게. 가자!
간다, 하나, 둘, 셋.
에이, 3시간은 안 걸리겠지.
하나, 둘, 셋.
됐다.
둘, 셋.
됐다.
아니, 근데
결과는 2시간.
선생님.
자, 어? 어?
채소부터 씻을까요?
너부터 삶자.
아니.
어? 너부터 삶어.
함께 2시간 동안 맛있게 먹읍시다.
고기를
형이랑 나랑 굽자.
그럴까? 고기 먹을까? 오면 하자, 우리.
또 고깃집 아들 한번 또 출동해야지.
어, 맛있는 냄새.
아, 영탁이 형 진짜 찰떡이다, 근데 진짜.
어? 앉아, 편하게 앉아. 이거 편한 수업이야.
진짜 앉아 있어도 돼요?
앉아, 앉아.
근데 진짜 앉아 있어도 돼?
앉아, 그럼. 이거 다 이제 구워서 먹는 건데. 요거.
다 같이 즐기셔야 돼요, 휴가를.
다 같이.
다 같이. 그럼 우리 박수 쳐주면 돼. 저기요. 자, 고기 굽자.
지금 몇 시인데 고기를 먹어. 지금 몇 시인데 고기를 먹어. 아, 나 진짜 이해를 못해.
맛있겠지?
자, 여러분 삼겹살 먼저 드실래요? 목살 먼저 드실래요?
목살이요, 목살.
솔직히.
저기, 아, 여기서도 한다고요?
삼겹 먹어볼게. 아니.
지금 몇 시인데 고기를 구워라고 하면 어떡하니, 민호야. 아유,
민호 잡혀갔어?
잡혀갔어.
알면서 그래.
돌아버리겠다, 진짜. 아직도 안 끝난 거야, 이게? 이게 진짜 레알로 찐으로?
민호 오늘 고생했으니까 좀 쉬어. 그래가지고 쉬었던 것뿐인데.
다 함정이야, 함정. 자, 이거 그릇이 이렇게 있고 1, 2, 3, 4.
야, 고기 맛있겠다. 소금장 만들게. 선생님이 소금장.
아, 소자. 아유, 일단 뭐라도 찾아야 돼, 일단 할 걸.
쌈장 놓자. 쌈장. 여기다가 그릇에다 덜어가지고 이렇게 쌈장 몇 개 놓자.
이거
고기가 먹을 수 있을까? 아, 스트레스 받아.
저 그릇 씻을게요.
오케이.
어이구, 우리 장 여사님 오셨습니다.
서프라이즈 그 주인공 아니세요? <laughs> 맞죠? 맞네.
여기 미국이야, 미국.
크리스티나요.
크리스틴나요. 야, 너무 잘 어울린다, 민호 너.
어?
여러분, 장민호.
When a man.
갑니다. Let's go.
와.
사랑해요, 뽕. 코리아 뽕 사랑해요. I love you.
I love K-pop.
Yeah.
Love
그래도 형, 얘는 익은 거 같지 않아요?
됐다. 응, 됐어.
계속해서 이어지는 쇼.
얘도 한번 잘라서 먹어.
쇼쇼쇼.
여러분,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코리아 내한 방문 케니지입니다.
내한 공연이다. 아니, 청평에서 내가 내한 가수를 볼 줄이야.
진짜 외국 사람 같아. 자, 됐습니다. 쇼 끝나고 다 즐기네. 먹자, 이제.
어?
야, 또 우리 찬원이가 쌈장 만들었다, 야. 와, 쌈도 싸먹고.
Yes. 와.
코리아 삼겹살 좋아요.
이거 머리를 못 묶으면 밥도 못 먹겠구나.
있어, 내가 묶어줄게. 가만히 있어. 아유, 우리 민호가. 내가 묶어줄게. 가만히 있어.
진짜 되게 신기하다, 근데.
자,
행복하지? 야, 니네 행복하지 않냐?
네, 행복해요.
됐어?
아, 행복해요.
지금 괜찮지?
형 깻잎 좋아해, 상추 좋아해?
오케이.
깻잎.
가만히 있어. 오케이.
너무, 너무 위로 올라갔어. 너무 위로 올라갔어.
아니야.
너무 올라갔어.
괜찮다고, 민호야.
아닌데?
<laughs> 야, 저 아저씨 둘 케미 예술이다 진짜.
아닌데, 이게 올라갔는데?
괜찮아, 민호.
야.
오케이. This is 이영자 씨 머리.
Wow, wow, wow. 오케이, 오케이.
쌈도 싸먹고, 자,
Yes. 먹자.
쌈 따라 따라와.
맛있게 먹어야 이게 즐기는 거예요.
맛있게 드세요.
잘 먹겠습니다.
와, 와,
맛있어요?
오, 아, 그러니까 여러분 꼭 10번 씹어 먹어요. 와, 좋아, 좋아, 좋아. 가자.
삼겹살
아, 너무 맛있다.
아니, 껴서
맛있어. 영탁아, 맛있어, 고기.
대박이에요.
자,
자, 또 갑니다, 또 갑니다. 우리 이거 분겹살님 고기 들어갑니다. 고기 들어간다.
대박이야, 진짜.
아, 영탁이 고기 잘 구워.
자, 삼겹살로 쭉 갑시다.
좋아요, 형.
좋아, 좋아. 삼겹살로 쭉 가자.
고기 먹을 때 영탁 같은 게 있으면 되게 편해.
물 많이 먹어야 돼.
근데 진짜 맛있어서 웃게 되네요.
응.
네.
아, 배불러.
어? 누가?
아, 왜?
배불러요?
뭐가?
자, 다 같이 쌈 한번 싸자. 쌈 싸자. 자, 쌈 파도 타기 할게요. 각자 쌈 싸세요.
내가 싸줄게요.
자, 여러분 쌈 싸세요. 쌈 사세요. 쌈 사세요.
선생님 많이 놀아보시는 느낌이에요.
아, 좋아.
엄청 놀아보셨나봐요, 이렇게.
자, 쌈 사세요.
엄청 놀아보셨어, 이렇게. 내가 봤을 때.
자, 쌈 사세요. 쌈 사세요. 여기서 쌈 싸다가 나오면 파도 타기 들어가는 겁니다.
형.
어이.
잠깐만요. 돌리고 쌈을 천천히 위로 올린 다음에 소리 질러! 먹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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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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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기 파티 즐거워!
네!
쭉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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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이! 삼겹살! Wanna say 3, you say 겹살 3, 3, Wanna say 목, you say 살, 목, 살, 목, 살. 오케이, 먹어! 자, 이제 앉아요.
먹어. 형, 강아지가 된 것 같아.
어?
어? 아니야. 강아지가 된 것 같다.
아, 귀엽다. 오케이, 오케이.
귀엽다고.
오케이, 오케이. 천천히 드세요. 천천히 드세요.
약간 MT 온 것 같아.
그거야.
뽕 MT, 뽕 MT.
그렇지.
맛있죠?
어, 뭐야.
진짜 옛날 노래.
진짜 잘 부른다. 이거 나와 같다면 아니야?
아, 맞아. 김현수 선배님 노래.
갑자기?
라디오에서 나오면.
여러분 뭐라고요? 다 같이.
나처럼. 헤이! 아, 진짜.
It's so baby, I'm so lonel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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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onely.
이거 아니야? 그거 아니야, 그거 아니야. 이거 아니야? 그거 아니야, 그거.
저 그거 한번 가자. 야, 우리도 이제 또 트렌드한 거 한번 해보자.
어, 좋아.
가보자.
와, 이거다.
트렌드한 거 한번 가보자.
너무 좋아.
야, 뽕도 롤링 칠 수 있다.
이제 올라갈 준비, 올라갈 준비, 올라갈 준비, 올라갈 준비.
올라갈 준비.
같이 올라가.
기다리고 있잖아, 베이비.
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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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. 이거, 이거.
야, 너 기계 체조를 하지 말라고.
다 미쳤다.
아, 좋아요, 좋아. 이거 봐, 되잖아. 고기 먹어, 이제 앉아서.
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.
아, 앉아서 고기 먹어.
아, 이제 진짜, 진짜 뻥 아니고 이제 그만합시다. 먹읍시다.
몇 분 남았습니까? 2시간 누가 했니? 2시간 누가 던졌어?
10분밖에 안 남았어.
2시간 누가 던졌어? 누가 던졌어?
아, 너무 좋아서.
그죠?
어, 너무 좋아. 행복해.
개인적으로 되게 행복합니다, 오늘.
너무 행복하지?
진짜로.
아, 이럴 줄 알았으면 2시간 던지지 말고 3시간 던질 걸. 이렇게 재밌는데.
입 조심해. 입 조심해. 입 조심해.
화나신 거예요?
아니? <laughs> 그만해. 그럴 때도 없어. 이제. 나 진짜 뒤로 뭐 이거 니로, 엘보로 지금 휘두를 수도 있어.
안녕.
깜짝이야. 깜짝이야. 이게 손잡이가 될 줄이야.
나는 행복합니다.
<laughs> 나는 행복합니다.
아, 너무 웃기다.
자, 이제 민호 형이 13번째 분장을 하고 오니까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 주세요.
와, 민호 형.
진짜 그만해, 이제. 아, 진짜 이제.
로빈후드 아니야? 로빈후드?
우리 엄마가 다음 주에 뽕숭아 그만두라고 할 것 같아. 진짜.
자, 시간 종료. 와! 시간 여러분, 드디어 종료입니다!
나는 행복합니다.
나는 행복합니다.
자, 눈을 좀 뒤집을까?
행복합니다. 정말 정말 행복합니다.